커피 끓여야 되는구나.
응?
커피.
아니야.
아직 전화는 아니라 얘기해.
아직 말 던졌어. 가 그냥.
아니야. 아들 가요.
안 보이게 저렇게 손대 없이 이제 아빠 이거. 아이잖아.
아기 안 하네.
설마 자기들 정재길, 이재길, 호재길. 아준아, 일로 와. 누가 대화해주면 돼.
아니야.
안녕, 아준아. 잘 있어.
엄마 똑같아. 엄마 이거 알고 닦어. 어, 이거 좀만 해.
엄마 좋아?
응.
아빠 좋아?
아니야, 아빠가
아빠 안 좋아?
엄마가 다 좋아.
엄마가 다 좋아?
어,
제일 좋아. 엄마가 제일 좋아?
어.
어,
다시 얘기해줘봐, 크게.
아빠가 다 좋아요.
아빠가?
아니, 아빠가.
아빠가 제일 좋아?
아니야, 엄마가 다 좋아요.
엄마가 제일 좋아요?
응.
기억해라. 나중에 또 가출해가지고 엄마 아빠 다 싫어.
엄마 아빠 싫다고 하면 안 돼.
어.
여기 보고 말해줘. 그럼 엄마 아빠 다 좋아해줘.
아니, 엄마가 다 좋아.
엄마가 제일 좋아.
엄마가 더 좋아?
어.
<laughs> 알았어.
엄마가 제일 좋아.
엄마랑 살아.
엄마랑 살 거야, 오래오래?
응.
어?
응.
진짜?
응.
타타, 우, 우, 어, 아, 나는 따로 주고 갔대.
이제 통발이다. 아준아, 저거 봐. 꽃게 있다.
우와, 깨들었다, 깨들었다.
우와, 꽃게 있다, 아준아.
우와, 기기도 있다.
우와. 꽃게.
개 두 마리.
개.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그거 소라. 아준아, 개. 꼭 개. 봤지? 개 잡혔다.
어?
만지면 안 돼?
안 돼, 안 돼, 물.
개 살아있나?
응?
얘 살아있어요? 지금?
살아있어 죽는다.
얘 살아있나? 살아있네. 보리야.
무섭게 생겼어. 아준아, 물어, 물어, 물어.
이거야! 이거.
물어, 물어.
아준아, 물어.
아준아, 일로 가.
물어, 깡 물어.
물어, 물어, 물어. 아야야.
귀엽게 생겼다. 근데 그거 먹을 수 있어요, 사모님? <laughs>
응.
오, 무서워.
이거
국물 낼 때 써야 되나?
어, 물어.
디비져.
와, 엄청 세게 생겼어, 얘. 몸은 작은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문다, 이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 그 안에 있을 거야. 더풀 아오야마. 와, 이거 관리하면 여기서 해도 되는데 화장실이 없네, 여기는.
엄마 피났어. 엄마 피났어.
피났다. 엄마 밴드 해줄게.
와.
피났어. 어디?
아, 밴드?
어디는 빨다고. 어디 피나.
무섭다.
재밌어.
이거 다 카라반이 옆으로 굴릴까봐. 왜 뺀 거야? 문 밑에 있는 거 뺐지, 네가. 캠프 거 밑에 뺐잖아, 아까. 아빠 화냈었잖아, 엄마랑. 왜 뺀 거야? 그대로 차도 여기다 댔지, 보리야? 야, 차박 여기서 해도 되겠다. <laughs> 여기. 아주 졸려왔어?
아니, 아버지,
아준이 잠깐 딴 나라 갔다 왔잖아.
아버지,
왜 울었어?
아버지,
근데 그때도 보리야. 그 사진 한 장 찍어줄게. 기다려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우리 식구. 밥 먹으러 가자. 가자. 여기 앉아? 우리 그때 저 구석에 앉았어. 두 개 달라고 하면 되나?
해볼까?
아준아, 엄마 여기, 아준이 국보랑
뭐 써놨었어? 안 써놨어?
네.
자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빠 거.
아빠 자요.
아주 있고.
아기
이건 아주 있고.
아기.
감사합니다. 아준아, 엄마 밥 먹을 거 있어. 튀김 줄게.
밑에 우거지.
감사합니다. 야, 보리 네가 먹어.
아니야,
밥 먹어라, 엄마. 밥 먹을 수 있지?
응.
뜨거워 아직 보리야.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안 뜨거워?
안 뜨거워?
이거 엄마 거. 아니, 아준이 거 여기잖아. 우거지 있다 그랬지.
어. 와, 그 고사리인데? 우거지가 따로 있나?
뭐가 있다고 그러지 않았어?
와. 그때보다 근데 보리야 양이 준 것 같지 않아?
응, 많이 줄어들었어.
그지? 그때 여기가 이제
먹어볼게요.
4년 만에.
이거 보세요.
맛있지?
응.
멸치 엄청 맛있네.
맛있어.
비워 먹어야지. 맛있어? 아주야 천천히 안 돼. 그렇게. 어떻게 보면 운명이었어. 강아지 안 받아주는데 내가 봤을 때는 운명이었던 것 같아.
응, 타이밍이. 응.
왜냐면 사모님이 받았으면 안 된다고 했을 거 아니야?
응.
네.
응.
아니야, 안 봤어.
응.
이쪽바 오늘 점심 먹고 올라오겠네. 올라가겠네.
이거 뭐야, 뭐야?
다리.
응.
아니, 엄마 여기 아빠랑 국보랑 셋이 왔었어. 맞네.
이 밥으로 남겠다, 야.
아주 맛있어.
아준이가 키 커. 아준이 밥 많이 먹어서 키 커. 엄마보다.
아니, 아니다.
아니, 멸치도 먹고.
멸치 먹어요, 아준이 멸치.
아주 멸치 맛있어?
응.
와, 최고, 최고. 아니, 아니, 아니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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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마는, 엄마,
엄마 가, 빨리 찾아. 걸려 들어가.
엄마,
아, 이게 이 책상이 저쪽에 DP돼 있었지. 여기 스노피크가 있었잖아. 아, 여기 8만 6천원.
이거 아니잖아.
아, 이거 아니지. 이거 좋은 거야, 우리야. 시켜.
저 3년 만에 왔거든요, 다시.
알 틀려졌네요.
네네. 그래요? 강아지 데리고 왔어가지고 지금 애 낳고 이제 왔는데.
그럼 애가 3살.
네네네.
옛날 때 이렇게 층층이 있는 것도 있었는데, 그지?
네.
다랭이 마을 그거 한 거.
네.
그죠?
겨울에 다시 나옵니다.
아, 녹차 라떼 마셔야겠다.
옛날 때는 XY라고 돼 있었는데. 여기가 스튜디오가 있네. 아, 진짜 예쁘다, 나는. 와, 엄청 멋있어졌네. 커피 엄청 맛있겠다. 이런 진한 커피 얼마만이야? 이렇게 서비스를 주시고 3년 만에 왔다고 해서 주시는 건데.
응, 아까 처음에.
짠. 녹차 라떼야, 그거? <laughs> 아저씨.
엄청 진짜 이게 녹차다.
어?
진짜 녹차다.
먹어봐, 보래.
맛있어요.
어?
티라미수.
먹어봤어?
응.
너 무슨 땅콩?
이거 이만큼 먹었어.
나중에 줘도 되겠다. 이거 너무 단가? 아주 호두만 줄까? 아준아, 땅콩. 꼭꼭. 드디어. 와, 진짜 멋있다. 와. 아, 이거 너무 멋있다. <laughs> 와.
누나, 우리야, 아주 놓고 와.
영상이 최고다. 어. <laughs>
아니야. 일 거 아니야. 진짜 진짜 남해는 카라반 여행으로 어떻게 보면 되게 적합한 곳이라고 생각해요. 그냥 어떻게 보면 애기만 없으면 어디든, 그지? 그 여기다 논에다 세워놓고 자도 되는 거잖아. 안전하고. 그러니까 전체가 그냥 숲이야, 숲. 아, 편백 왔는데 자리가 없답니다. 전빵집 나온다. 뭐였지? 항도 야영장이라고 여기 그냥 가다 들렸는데 데크 하나에다가 저렇게 카라반으로 이렇게 쓸 수 있는데 데크 하나당 4만 원을 받습니다. 이쪽 구간이랑 이쪽 구간 받는데 저 안쪽에는 항에서 무료로 차박을 하는 것 같은데 4만 원씩 받는다고 하네요. 그런 것 같아. 저기서 여기서 돌리면 되잖아. 근데 저 항까지 갈 수 있는 길 같아, 여기가. 와, 근데 여기 멋있긴 하다. 여기 엄청 멋있네. 여지까지 갔던 바다 중엔 제일 멋있네, view가. 그지? 별로야? 화장실이 없어 근데 여기는 우리야. 와, 아, 이렇게 깔끔하게 돼. 이런 스타일의 캠핑장을 안 좋아하는데 여기는 엄청 깔끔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바다도 엄청 좋고, 그리고 다른 곳은 엄청 습한데 여기는 엄청 건조하고 좋네요. 샤워장부터 해서 애기 데리고 온다고 하면 여기 괜찮을 것 같아요. 미조항이라고 그러던데 여기가? 성종 미조항인가? 갯벌이 저 바다가 너무 이쁜 거야. 그래서 저런 오토캠핑장 안 좋아하는데 와, 여기는 오면 애들이랑 갯벌 캐고 옆집 애들이랑 놀 수 있고 그런 장점이 있겠다는 생각이 딱. 이런 항은 아, 옛날 때 이런 데 하고 싶어도 못했는데, 그지? 그러니까 고르는 거야. 우리가 지금 시간도 있고 여유도 있으니까 고르게 되는 거야, 좋은 데를. <laughs> 이런 데가 어딨어. 여기 전체 우리만 쓰라는 건데. 화장실도 한 300m만 가면 있고. 송정으로, 아예 송정으로. 내추럴한 맛은 없지만 바다가 너무 좋아. 애들 놀기에 왔다. 그리고 산책하기도 좋고.
해루질하기 좋네.
해루질.
지금 딱 내려서 해루질하면 좋겠다.
아, 맞아. 식당이 길게 하나 있어. 우와, 솔비치 대박이네. <laughs> 저 위에. 바다가 여기 보리야 좀 활성화가 안 됐나봐. 없지? 없지? 왜 유명한 거야, 설리?
차가운
아, 그냥 차박으로 유명한 건가 봐. 저기가 비치고 여기가 사유지인데 여기는 25,000원이다. 저기서 사용하나? 어? 아.
아직 멍멍이 소개시켜줬어? 국보? 제가 강아지 키웠는데 3월에 무지개 다리 건넜거든요.
아,
보스턴 테리어. 빨리 오세요. <laughs>
엄마 이노도.
응! 발가락 끼고, 옳지.
엄마 아주 집어지노.
<laughs> 엄마 아직 신발 작아서 안 돼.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하나?
응.
여기 살자.
응.
우리 캠핑만 하자.
응.
어.
와, 엄청 이쁘다.
엄마가 빠르지?
아니야, 아니야, 빠야.
엄청 이쁘네. 한번만 물을게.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아, 뜨거.
엄마가.
아빠 왜 싫어?
응.
왜?
아빠는 좋아.
어?
엄마가 다 좋아.
엄마가 더 좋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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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엄마 아빠가 좋아? 할머니가 좋아? 엄마 아빠가 좋아?
어, 호환이.
어? 아준아, 그거 뜨거워. 아빠가 이렇게 아준이 때문에 오리고기도 구워주고 하는데.
뜨거워, 아주나.
뭐야? 아, 그거 가져왔어?
아들이가 꼭 구해줄게.
응.
엄마가 김이랑 준대. 아준아, 이거랑 같이 먹어.
맛있어요?
응, 응, 숟가락, 숟가락.
배고팠지? 아까 노래하는데 배고팠. 지금 물놀이 재밌었지?
응,
캠핑 재밌어?
응, 응.
계속 할 거야?
캠핑 안 한다며.
<laughs>
네.
충격인데 아빠는? 어이구, 안 뺐다.
이렇게 먹는다. 너무 이쁘다, 우리 아준이. 응, 아주 앉아. 똑바로 앉아.
아준이 물 따랐어, 보리야?
여기 물 있어.
응, 물 줘.
여기 마셔.
응.
하고 보리는 와인에다가 뭐 해줄까?
응. 오리고기 먹으면 돼.
오리고기랑
있는 거 먹고, 오빠가 저 먹을 거 좀 사. 오빠가 이따 이것도 먹어야 되는데.
나는 불닭 먹을까?
응.
나 매운 거 먹고 싶은데.
둘 다 여기서 한 거야?
엄마.
그러면 물을 데워서 저 보리야, 물 데워서 그냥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지?
안 되지.
누가?
응. 이게 하는 거잖아.
응?
그림 보면서.
스프를 먼저 넣고, 건더기 스프 넣고, 물 붓고 넣고. 면이 두 개야, 보리야 이거.
뚜껑을 덮고 3분 기다려.
아, 면이 두 개네.
오빠 물 먼저 부으래.
확실해? 이거 아니야? 아, 건더기 빼고.
응, 응.
거.
이거 진짜 맛있다. 독하지도 않고.
발심이 뭐야?
저 로제 까봐. 로제
내가 먹기 딱 좋은 와인.
발심이 뭐야?
세 병 사와.
응.
아빠
내일 보리야 늦게 나와도 내가 봤을 때 암만 안 할 것 같아. 그지?
시간 이제 안 했지.
어?
망가도 돼요?
시간 안 했지.
어, 시간.
일찍 와서 너무 좋아.
어?
와우.
일찍 와서 쳐놓으니까.
어.
보통 우리 이 시간대 많이 오잖아.
와, 엄청 맛있어. 춥대요.
아니, 이거 보여볼까요?
알았다, 엄마 해줄게. 아니야? 나 물이야, 물었어.
조금만 상태로 유기농이래? 섞여서 먹나? 왜 맛? 어, 내놨는데.
아니, 왜 카라반 그냥 귤 까먹어.
아빠 하나, 엄마 하나.
<laughs> 다리 꼬고 있는 거. 보리야, 다리 꼬고 있는 거 봐. 빨리 먹고 싶어. 빨리 먹고 싶어. 아준아. 다 줘, 빨리. 아니, 그거 줘. 줘, 빨리. 아준아, 그거 통째로 줘. 그것도 줘. 그것도 줘. 아준아. 아준아. <laughs> 튜브.
응.
이거 봐, 카라반 다 들고 왔잖아.
이 사람들 잘, 오래 하고, 좋은 것 같아.
오, 좋다. 자리가 딱 평지로 돼 있으니까.
나무도 되게 넓고. 와, TV 어?
우리 자리보다 좋네? <laughs> 우리 자리보다 좋은데?
<laughs>
우린 사람 없어서 좋다고 했는데 이 분위기 나쁘지 않은데?
응.
자리가 없겠지? 없네. 그리고 자리 자체를 엄청 많이 준다.
귀여워. 어.
그치?
엄청 커.
인가 보다. 어? 이거 우리 그 옆집 거잖아, 보리야.
응.
우리 17층. <laughs> 집이다, 진짜.
집이네. 귀여워.
아이, 귀여워.
아주 귀엽다, 웰컴.
응?
저기 샤워장도 있네.
응. 갔다 왔어?
한숨 같던 하루 끝 허기를 달래려 잠이 드는 아이들의 기도가 들려오네. 힘이 되어줄게. 내일의 희망을 노래할 수 있게. Link your heart to mine. Heart to heart we try to be each other's light forever. Oh, may no lies be denied. Let our children smile. Don't be afraid. You're not alone. 깊게 패인 상처에 한마디 말이 위안이 될 리 없지만 곁에 있을게. 또 다른 내일을 꿈꿀 수 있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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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Link your heart to mine. Heart to heart we try to be each other's light forever. Oh, may no lies be denied. Let our children smile. Don't be afraid. No, love transcends all borders.
응?
We're all in this together.
괜찮아 보여.
Never alone. Oh, 기적을 믿어. Beyond walls await new day.